안녕하십니까. 저는 국민의힘 당대표 및 최고위원 선출 선거관리위원회 대변인 함인경입니다. 우리 당은 7월 30일부터 31일까지 2일간 당대표 및 최고위원 선거 후보 접수를 받았고 당대표 5인, 최고위원 15인, 청년 최고위원 4인으로 총 24명이 입후보해 주셨습니다. 이분들에 대해서는 선관위 클린 경선 소위와 오늘 선관위 전체 회의를 통해서 후보 신청자들의 경쟁력과 부적격 기준 해당 여부 등을 공정하게 심사했고 국민 눈높이에 맞는 국민의힘 지도부의 자질을 갖췄는지를 면밀하게 검토하였습니다. 청년 최고위원의 경우 예비경선 기준인 4명을 초과하지 않아서 등록하신 분들 전원 본 경선에 진출합니다.
위원님 조금만 천천히 가능하실까요?
네, 천천히 말씀드리겠습니다. 네, 예비경선 진출자는 가나다 순으로 말씀드리겠습니다. 먼저 당대표 예비경선 진출자부터 발표하겠습니다. 김문수, 안철수, 장동혁, 조경태, 주진우입니다. 최고위원 예비경선 진출자를 발표하겠습니다. 이것도 역시 가나다 순입니다. 김근식, 김민수, 김재원, 김태우, 손범규, 신동욱, 양향자, 장영하, 최수진, 함운경, 홍석준입니다. 청년 최고위원 경선 진출자입니다. 청년 최고위원은 말씀드린 대로 예비 경선은 따로 치르지 않습니다. 박홍준, 손수조, 우재준, 최우성. 예비 경선에 진출한 후보자분들과 청년 최고위원 후보자는 8월 3일과 4일 실시되는 비전대회에서 국민의힘과 대한민국의 미래를 위한 확실한 비전을 말씀드리고 국민에게 다시 희망을 드릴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해서 임해 주시기 바랍니다. 이상입니다.